여러분 안녕하세요. 길음영어수학과의 수학쌤입니다. 이번 동영상은요, 이천이십 수능 수학 가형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게 삼 점짜리입니다. 확률 변수 x가 무슨 분포를 따른다고요? 자, 이항분포인데 이항분포 이렇게 쓰죠. 이항분포를 따르고, 자, 이 x는 평균을 의미합니다. 평균이 이십일 때 분산을 구하라. 자, 이항분포라고 하는 것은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죠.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고 총 n번을 시행하고 한 번 시행했을 때 나올 확률 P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는 거 알 겁니다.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고 이항분포는 저렇게 나타냅니다. 이때 이항분포의 평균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나가죠. n 곱하기 P. 그죠? 그 다음에 이항분포의 분산을 구하는 방법은 엔피 일 빼기 P. 예, 이것만 알고 있으면 문제 푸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걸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이항분포가 B 팔십, P입니다. 그러면 저 이항분포의 평균을 구하려면 이엑스는 팔십 곱하기 P죠? 예, 팔십 피입니다. 근데 그게 얼마가 나왔어요? 예, 이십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P는 팔십분의 이십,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자, 여기다가 사분의 일로 바꿔 쓰고요. 자, 분산을 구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분산은 방금 옆에 적어 놓은 거 그대로 팔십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일 빼기 사분의 일은 사분의 삼. 자, 사, 사, 십육하고 팔십 약분해버리면 십육, 오, 그죠? 오, 십육 곱하기 팔십이니까요. 따라서 오 곱하기 삼은 십오. 정답 나왔습니다. 정답은 십오. 자, 수능 수학 가형을 보면 이제 앞부분에 객관식 문제가 있고 뒤에 이제 주관식 있는데 이제 단답형이죠. 이 단답형 문제들이 주관식이라고 해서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에요. 지금 풀어보셔서 알겠지만은 그냥 우리가 기본기만 갖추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자, 이십삼 번 문제는 이항분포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방법에 대한 거였고요. 자, 그 방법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평균은 엠피, 분산은 엠피 곱하기 일 빼기 P. 이것만 암기해놨다면 분명히 맞출 수 있는 문제죠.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자, 고맙습니다.